안녕하세요, 여러분. 보고싶었다 친구에 오신 걸 환영해요. 오늘의 게스트는 A씨입니다. 옛 친구 만날 생각에 들뜨시겠어요? 진짜 친구를 찾을 기회는 다섯 번. 시작해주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처음 뵙... 처음 뵙겠습니다. A씨 모두 틀려버리셨네요. 그럼 진짜 친구만 남으시고 모두 나가주세요. <laughs> A군의 진짜 친구는 한 명도 없었어요. <laughs> 다들 A씨를 싫어했었대요. <laughs> 그런지도 모르고 여기 나온 게 <laughs> 너무 웃겨요. 어, 배가 너무 웃겨서 배가 찢어질 것 같아. <laughs> 웃음 참느라 혼났다고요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당사자 앞에서 푹. 아, 이제 집으로 가시면 돼요. 진짜 친구 하나 없는 형편없는 인생 한탄이 나면서요. <laughs>